자, 오늘은 에스겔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네가 옆으로 눕는 날수 곧 삼백구십 일 동안 먹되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 이십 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물도 육분의 일 힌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아멘. 죄를 대속하는 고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왼쪽으로 누워 일어나지도 못하게 하시고 그 자세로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라고 하셨고요. 또 오른쪽으로 누워서 사십 일 동안 유다의 죄를 담당하라고 하십니다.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하셨다. 그러니까 유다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유다의 르호보암 왕 때 나라 분열되죠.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이끌고 북이스라엘로 독립해서 나갑니다. 솔로몬의 범죄로 인한 결과죠. 그래서 팔을 걷어 올리고 그 이후로 이제 그 시간이 대략 여로보암으로 시작된 북이스라엘 왕조, 그리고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북이스라엘 호세아, 호세아 왕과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멸망, 그 기간이 대략 삼백구십 년, 사십 년 기간이 되, 되는 것이죠. 그 기간 동안에 죄를 담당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팔을 걷어 올리고 간절하고 부지런히 열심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기도하라. 예루살렘의 임할 심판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증거하라는 말씀이죠. 선지자가 누워있는 동안에 줄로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범죄하고 돌이키지 않는 유다 백성들 죄악에 매여 있고 그다음 심판으로 인해서 줄에 매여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상태의 이스라엘을 미리 경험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고통스럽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의 죄를 대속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같은 의미죠. 그래서 구 절에 너는 밀과 보리, 콩, 팥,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말씀하시네요. 누워있는 삼백구십 일 동안 먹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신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사백삼십 일 동안 줄에 묶여 일어나지도 못하고 고난의 시간을 보내라고 하셨는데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엄청난 고행을 해야 되는 선지자인데 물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기 때문에 생명은 지켜주실 것이지만 순종해야 하는 선지자 입장에서는 매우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시간 동안 먹을 음식과 섭취 방법까지도 지정하셨습니다. 밀, 보리, 콩, 파, 조와 귀리. 이것을 섞어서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밀과 콩, 팥은 일반적으로 얻을 수 있는 곡식이죠. 근데 보리, 조, 귀리는 가난한 자들이 주로 먹는 곡식이었습니다. 이러한 곡식을 섞어서 떡을 만들어, 만들면 거칠고 맛이 없습니다. 장차 이스라엘이 당하게 될 전쟁과 심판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이 이와 같이 궁핍하고 하루 연명하기도 힘든 시기가 찾아오게 될 것을 삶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사백삼십 일 동안 이스라엘의 죄를 담당해야 될 선지자에게 겨우 육체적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음식을 만들어 먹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셨던 그 궁핍한 삶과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게 됩니다. 낮고 천한 곳에서 태어나셨고 가난한 동네 나사렛에서 사시고 주로 갈릴리에서 사역하셨던 예수님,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는 일은 매우 견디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아시고 하나님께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 이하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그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던 예수님. 고난을 통한 죄에 대한 대속인데요. 줄에 묶여 한편으로 누운 채 사백삼십 일 동안 거의 뭐 일 년 반 정도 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누워서 생활해야 된다. 한쪽으로. 그것도. 반면에 음식을 먹으며 지내야 되는 선지자였는데 그 음식도 박한 음식이에요. 그것을 누워서 먹어라. 대소변은 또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해야 되는 고행이었을 것입니다. 십 절에 너는 음식을 달아서 하루 이십세 개씩 때를 따라 먹어라.
물도 육분의 일 흰식 되어서 때를 따라 마셔라. 음, 음식의 양이 나와 있어요. 한 세겔은 약 십일 점 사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이십 세겔이면 대략 이십, 이백이십팔 그램 정도의 음식을 먹는데 이것을 하루 때를 따라 나누어 먹으라 그랬으니까 한 끼에 한 칠십 그램 정도를 나누어 먹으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한 사람이 하루 동안 먹기에는 너무 적은 양이죠. 대략 우리가 먹는 밥 한 공기의 양이 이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끼에 삼분의 일 공기의 양을, 양의 떡을 먹어라. 뭐 반찬 같은 건 제하고요. 밥만 가지고 봤을 때도 삼분의 일 공기를 하루에 세 번씩 나눠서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따라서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게 될 기근의 참담한 모습을 미리 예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예루살렘 성의 성이 함락될 때 실제로 입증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 이하죠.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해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았다. 말씀 그대로 되었죠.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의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음식이 떨어지죠, 당연히. 그 예루살렘 성은 포위를 당하면 높은 성, 높은 곳에 위치한 성읍이기 때문에 밑에서 포위를 해버리면 뭐 음식이나 물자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고립돼 버리죠. 장차 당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미리 선지자에게 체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이 절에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대의 목진에서 인분뿔을 피워서 구워라. 보리떡은 당시에 주로 가난한 자들이 먹었습니다. 모압에서 남편과 아들과 전 재산을 잃고 빈손으로 고향으로 돌아왔던 룻과 함께 고향에 돌아온 나오미. 룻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가난한 자를 위해서 이삭을 주워가게 하신 하나님의 율법에 의해서 보리 이삭을 주워온 며느리 룻. 그만큼 가난한 상태에서 가난한 자들이 먹는 것이 이제 보리떡이에요. 보리입니다. 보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벳새다 광야에서 수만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일으킨 때에도 한 소년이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로 기적이 일어나죠. 가난한 사람들이 보리떡을 타는 숯불 속에 구워 먹었습니다. 후대에 와서는 평평한 돌이나 철판 위에 놓고 나무 땔감이 부족할 경우 동물의 똥으로 구워 먹었습니다. 예, 종종 초식동물의 똥이죠.
이것이 이제 땔감이 돼야 그것을 가지고 떡을 구워 먹기도 했습니다. 장차 이스라엘이 대적의 침략으로 인한 기근과 궁핍으로 보리떡을 먹게 될 것임을 미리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으로 구워라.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인분불, 사람의 대변으로 떡을 구워 먹으라는 것인데요. 인분은 구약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십이 절 이하에 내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라. 진영 안에는 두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가되 내 기구에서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 그것을 땅을 팔 것이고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라는 말씀하셨거든요. 예. 대변을 보고 즉시 땅에 묻어라. 그것이 없으면 부정하다. 그렇지 않으면 부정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칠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곳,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그랬어요. 강력하게 말씀하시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부정한 떡을 이스라엘 백성 목전에서 인분으로 굽도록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부정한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깨우쳐 주시기 위함이고, 그 결과 바빌론 침공을 받아 유다의 멸망으로 인해서 그 백성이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가 부정한 음식을 먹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언적인 말씀이죠. 왜 이렇게까지 선지자에게 고행을 하게 하시는가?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게 될 심판과 고난을 몸으로 체득하게 하심으로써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려는 뜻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호의호식하고 좋은 차에 좋은 사택에서 높은 액수의 사례를 받으며 생활하는 목사들이 과연 장차 다가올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 때에 경험하게 될 하나님의 자녀들의 고통과 절규와 두려움을 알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 일곱인을 떼시며 이 땅에 일어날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이죠. 오 절 이하에 셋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은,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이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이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었는데 말하되 보라 오라 하기로 내가 보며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 사망, 땅의 짐승들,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궁핍, 기근, 죽음, 절망의 두려움, 이것이 심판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들이 모두 상징일까요? 실제로 이 땅에 일어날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의 모습입니다. 장차 일어나게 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죠. 당시 이 말씀을 하고 있던 에스겔, 에스겔 선지자가 장차 일어날 바벨론에 의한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 유다와 예루살렘 멸망당할 때 모습이 이와 같을 것임을 말씀하신 겁니다. 요한계시록 역시 마찬가지예요. 선지자에게 장차 일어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과 시련을 미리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실제로 일어난 이 모든 일이 성취되고 말았는데요. 장차 일어나게 될 심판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이 시대의 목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권력과 부와 명예를 얻는 교인들이 많아 크고 화려한 교회를 건축하고 많은 교인들 위해 군림하면서 자신이 성공한 목회자라고 자랑하며 자신이 누리는 부와 명예를 마땅히 누려야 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음, 이러한 일들을, 고난을 미리 경험하게 하심으로써 장차 일어날 또 겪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이 얼마나 큰가를 미리 체험하게 될 때 선지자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궁핍하고 가난하게 사셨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 마지막 심판이 임박한 시대에 선지자에게 고행을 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을 당하셔야 하는가? 십자가의 처형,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다. 십자가의 처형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걸 간과해서는 안 돼요. 십자가를 그냥 사랑으로만 생각하거든요. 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십자가. 틀린 말이 아니죠. 그러나 그 십자가 처형의 본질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공의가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 부분을 우린 간과해서는 안 돼요. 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 처참하게 발가벗겨 그런 수치와 멸시가 어디 있습니까? 아주 최고 악한 죄인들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그런 처형을 당하셔야죠. 오늘 말씀에 그대로 적용되는 겁니다. 왜 죄 없는 에스겔 선지자가 이런 고난과 시련과 고행을 해야 하죠? 고통을 당해야 하는 것이죠. 장차 당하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의 재앙의, 재앙으로 인한 고통이 심판으로 인한 고통이 이와 같을 것이다. 그 죄를 대신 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시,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시며 누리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왜 선지자에게 고행을 하도록 하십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궁핍하게 하시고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 궁핍과 즉 한 끼를 걱정하며 깨어 일어나는 시작하는 하루가 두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은 또 어떻게 생명을 유지하며 살아갈 것인가? 경제적인 궁핍 때문에 하루하루가 괴로운 사람도 있고 또 질병을 통해서 고통받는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질병과 가난과 고독과 소외로 죽지 못해 하루를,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의호식하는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여기면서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믿음이 약해서 얼마나 죄를 지었으면 그렇게 가난하고 힘들게 살겠는가. 복을 받지 못한 사람처럼 취급하는 교만하고 악한 거짓 목사와 교인들은 아닙니까? 왜 이런 시련과 고통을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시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들을 우리는 종종 욥의 친구들과 같이, 욥은 의인이었죠. 하지만 친구들은 인과관계로 설명하죠. 내가 심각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처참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다. 그런 시각으로 우리가 주변 사람들 또 힘없고 가난하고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대하지는 않습니까? 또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목회자들이 있어요. 그들은 실력이 없어서 그런 고통과 시련과 궁핍과 어려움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일까요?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 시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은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의 그 아픔을 함께 공감하고 어떻게 하면 그들이 깨어서 준비되어 장차 다가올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 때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인가?
음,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시련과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 아픔에 참여하지 않도록, 절망과 고통 중에 참여하지 않도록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여 책망 교훈의 말씀이죠. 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이켜 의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고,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재앙과 심판을 당하기를 원치 않으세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이하잖아요. 하나님은 재앙, 재앙을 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야. 장래의 평안이고 소망을 주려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런 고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모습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시인하고 돌이키고 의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어지는 일에 힘쓰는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기 전에 고난과 시련을 직접 경험하게 하십니다. 박한 음식을 먹으며 일어나지도 못하고 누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라. 그것은 곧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악한 죄인으로 처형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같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허요식하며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과연 십자가를 지는 일일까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가난하고 힘들게 살라고 하는 말씀은 아니겠죠. 이러한 시련과 어려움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는 것은 고통 중에 있는 죄로 인해서 영원히 사망과 절망 속에 어쩔 수 없는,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절망과 죽음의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살아가게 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앞에서 두려움 속에 살아가야 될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을 미리 깨닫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스스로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것 같이 저희들도 이 땅에서 다가오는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장차 이 땅에 이루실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에 대한 뜻을 잘 이해하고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한 자세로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먼저 살피고 죄와 사망 가운데 달려가는 이 세상에 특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깨우고 바르게 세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